뭐해?
핸드폰 바꾸려고 알아보는 중.
뭘로 바꾸게?
모르겠어.
얼마짜리 요금제 하게?
모르겠어.
기변?
모르겠어.
번호이동?
모르겠어. 아, 진짜 뭐가 이렇게 복잡해. 그런 거 있으면 참 좋겠다. 그치?
그런 게 뭔지 얘기 안 했어.
그런 거 있잖아, 왜.
그러니까 어떤 거?
나한테 딱 맞는 핸드폰 추천부터 할인까지 자동 계산해주고 비교까지 한 번에 해주는 그런 거.
요금 계산기?
허, 이름 찰떡이네?
있는데?
있다고?
자, 먼저 구매하고 싶거나 비교를 원하는 핸드폰을 선택해.
어디서?
케이티샵. 원하는 핸드폰을 직접 선택할 수 있고 제조사 단말 스펙 조건에 맞춰 추천까지 해줘.
누가?
요금 계산기가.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내가 원하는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고, 아, 그리고 이 부분이 아주 영리한데 너의 핸드폰 사용 패턴을 분석한 요금제와 할인 방법까지 추천해줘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
어떻게 되는데?
나한테 딱 맞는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어.
어느 정도 예상했어.
그뿐만이 아니야.
그뿐이어도 충분히 괜찮아.
할인 유형, 할인 옵션, 제휴카드 등을 선택하고 할인된 금액을 월납부 요금에 반영해 쉽게 볼 수 있고 내가 설계한 요금과 비교해 볼 수 있는 비교함까지 제공해서 할인 옵션을 변경해 볼 수도 있지.
설득됐어.